안녕하세요, 눈파티입니다. 오늘은 이번 작에서 추가된 브리무음이라는 아주 예쁜 마녀 포켓몬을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브리무음의 스펙입니다. 가디안 카프나비나와 같은 에스퍼 페어리 타입이고 약간 낮은 내구와 높은 특수공격을 갖고 있습니다. 종주값 총합은 그럭저럭 괜찮지만 쓸모없는 공격이 무려 90이나 되는 탓에 가디안과 카프나비나보다 물리내구 측면에서는 조금 나은 대신에 특수내구는 낮고 스피드는 내다버린 수준입니다. 하지만 에스퍼 타입 포켓몬답게 이제 트릭룸을 배워서 트릭룸 설치역 그리고 에이스로 사용하기 알맞으며 특수 공격은 꽤 괜찮은 편이에요. 특성 또한 아주 우수한데요. 매직미러는 이제 상대의 변화기를 모두 튕겨내는 특성으로 스텔스록이나 하품, 도발 같은 변화기를 상대에게 모두 다 반사시킵니다. 따라서 상대가 해당 변화기를 쓸 것 같을 때 후내밀기를 하면 치명적인 변화기술들을 오히려 상대에게 걸어버리는 아주 아주 기분 좋은 상황을 만들 수 있어요. 트릭룸 설치도 아무런 방해 없이 할 수 있고요. 거기에 이제 명상을 배움으로 변화기를 중심으로 움직이는 사이클, 소위 말하는 마기 파티에게도 아주 아주 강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현재 싱글 배틀에서는 이제 거지 같은, 죄송합니다. 밸런스를 크게 해치고 있는 다이맥스 때문에 이제 트릭룸 전략을 사용하기가 힘든 데다가 메가 힙시트가 타노스 당해서 마땅한 트릭룸 에이스가 이제 없는 관계로 잘 사용되지 않고 있어요. 그렇다고 트릭룸 에이스 없이 단독으로 사용하기에는 이제 스피드가 느리고 내구가 단단하지 않기 때문에 아무래도 무리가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영상에서는 다소 무리가 있더라도 트릭룸으로 사용할 것이며 에이스로는 1세대 때 등장한 코뿌리의 최종 진화 형태인 거대 코뿌리를 사용할 것입니다. 만약에 나중에 누리레르가 풀린다면 누리레르를 트릭룸 에이스로 채용하시면 돼요. 거대 코뿌리가 이제 지금은 마기라스 등의 강한 모습을 보여주므로 그나마 사용하기 수월합니다. 이번에 사용하는 브리무음의 형태입니다. 기압의 띠를 줬으니까 물리내구에 추가 보정 없이 HC 형태예요. 여기서 이제 강철 반감 열매나 먹다 남은 음식을 주는 경우에는 드래펄트의 고스트 다이브를 조금 더 잘 버티기 위해서 방어에 추가로 조정해주는 게 좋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대로 HP에 244, 방어에 76, 특공에 188을 준다든가 방어에 좀 더 준다든가 하는 식으로. 그런데 이렇게 줘도 상대방 생구 아이엔트에 다이스틸은 못 버티니까 주의해야 돼요. 강철 반감열매 포함해서. 명상형으로 그러니까 만약에 사용하실 때는 아예 작정하고 대담 HB 252 둘 다 이런 식으로 몰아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이러면 생구 아이엔트의 다이스틸을 버틸 수 있어요. 강철 반감 열매를 줬을 경우에. 그러면 이제 배틀 영상에서 자세한 활약상을 보시겠습니다.
네, 상대방 세훈님 대전 잘 부탁드립니다. 상대방은 지금 마기라스 몰두류에 갸라도스를 넣은 최근의 모래팟 정석이고요. 갸라도스 대신에 토이키스가 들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거기에 이제 암흑가오 대비를 위해서 로토무를 넣은 것 같네요. 이건 지금 제 트릭룸 전개가 괜찮은데다가 갸라도스도 6마리 전부에 대해 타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브리무음 거대코뿌리에 갸라도스를 낼 겁니다. 선봉은 브리무음 내죠. 브리무음 내고 갸라도스의 거대코뿌리를 내서 마무리를 할게요. 대전 잘 부탁드립니다. 상대방 선봉 마기라스예요. 일단 트릭룸부터 합니다. 트릭룸부터 하고 되도록 룸부터 까는 게 편해요. 요즘에는 이제 괜히 예측하고 그러는 것보다 워낙에 이 친구가 또 느리니까요. 네네. 암석봉인이라 이러면 이 친구 이거 기점 마련 같은데 암석봉인이 있으면 <laughs> 한번 봅시다. 일단 트릭룸. 이 다음에 매지컬 샤인 사용이에요. 여기서도 암석봉인이면은 이제 기아베티 기점 마련 같네요. 근데 스텔스록을 안 쓰죠 지금. <laughs> 네, 스텔스록이 있을 텐데 한 100위권 정도까지만 해도 이제 브리무음한테 스텔스록 하품 쓴다든가 전기자속파를 쓴다든가 그런 분들 많은데 지금 상대가 두 자릿수라서 네네 그런지 이제 특성을 안 해요. 마기라스 잡을 거니까 뭐. 오, 안 빼네. 예, 감사한 일입니다. 이렇게 마기라스 잡았으면은 아주 유리해요. 트릭룸 셰터가 트릭룸을 까는 포켓몬이 깔고 한 마리 잡으면은 그 게임 정말 유리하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갸라도스가 오네요, 여러분들. 몰디류가 안 오네. 몰디류 있을 텐데. 이건 사이코키네시스. 오, 자기가신 용의 춤 희귀한데, 예, 용의 춤이 있네요. 최근 근데 또 자기가신 용의 춤 형태 여기에다가 도발 넣는 형태 좀 있더라고요. 어떤 애도 일본에 잘하시는 분이 사용했나봐요. 카피를 너무 빨리빨리 해 요즘에 다들. 다시 한번 사이코키네시스 합니다. 트릭룸 남아있고 여기서 상대가 다이맥스 다이월 한 다음 공격을 해서 자기가신이 터져도 내 갸라로 막을 수가 있어요. 네네.
그래서 그런지 요즘 하도 이제 빠르게 빠르게 다들 참고하니까 일본에서는 요즘에 파티 소개글을 쓸 때 튜토리얼식으로 일단 앞부분만 공개를 한 다음에 자세한 내용은 이제 뭐 유료 기사로 돈을 지불해야 내야 볼 수 있게끔 많이들 바꾸더라고요. 재작년에 그런 게 처음 나왔을 때만 하더라도 뭐 다들 웃었거든요. 저도 마찬가지고 뭔 포켓몬 파티 소개글에 돈을 내냐 하면서. 근데 요즘에는 최근에 들어서는 꽤 잘하시는 분들도 많이들 그쪽을 이용하고 있어요. 저는 뭐 이해는 하지만 공감은 안 되긴 하는데, 이러면 트릭룸이 끝났으니까 브리무음 주고 저 친구 이제 다이맥스, 아니 뭐냐, 제 다이맥스 죄송합니다. 자기화신까지 해서 공격이 2랭크 올라가지만 뭐 제 계란 안 죽을 거예요. 내구조 정도 돼 있고 원래 안 죽고요. <laughs> 애초에 안 죽고. 네네. 그래서 다이맥스 다이제트 쓰면 저는 안 죽지만 상대는 제 공격에 상대 계란은 죽습니다. HP가 많이 까여 있어서. 그리고 제 건 고집이라서요. 네, 다이제트 빨피 될라나? 아, 안 되네. 네네. 네, 죽죠. 나머지 한 마리 몰두류 아니에요? 굳이 마기라스가 그렇게 나와가지고 기전발현 마기라스가 나왔다면은 몰두류 같은데. 그리고 제 파티 지금 몰두류 내기 좋아요. 몰두류로 이기기 쉬워, 내 파티를. 아, 역시 몰두류네요. 다이 스트림 하겠습니다. 거의 끝났네. 예, 틀깨기. <laughs> 스카프예요. <laughs> 예, 근데 어쨌든 저 뒤에 거대코뿌리라서 스톤 샤워 반감이거든요. 여기서 스톤 샤워 PP가 늘렸으면 16개니까 15연 풀죽음 해가지고 질 수 있나? 15연 풀죽음 해도 내 거대코뿌리 안 죽을 것 같은데. 이거 미친 포켓몬이라서 물린애구는.
예, 대전 감사했습니다. 네, 상대방 바로리님, <laughs> 이거 잠깐만요. 뭐 가짜겠죠. 지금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포켓몬 유튜버 라이바로리님이랑 이제 트레이너 닉네임이 똑같은데, 그냥 그분 팬일 겁니다. 봅시다. 이거 뭐 입시트가 기압에 띄일 것 같은데, 루카리오와 구에스카프가 이러면? 이번에도 브리무음 전개 괜찮아요. 근데 루카리오와 기뛰면 곤란하겠지만 저거 입시트가 기압에 뛰어야 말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브리무음 거대코뿌리 내고 나머지 한 마리 생각해봅시다. 리자몽 내고 싶은데 기점으로 쓸만한 포켓몬이 없어가지고 지금. 근데 리자몽 기점으로 아유 그냥 예, 고민되면 갸라도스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커트로토무 깎아내고 뭐 갸라 기점으로 삼을 수 있겠지 뭐. 이렇게 낼게요. 대전 잘 부탁드립니다. 네, 상대방 선봉 입시트. 이러면 기아베티 더욱 더욱 확실하고요. 입시트 기아베티 의식하고 있어가지고 기아베티라고 부를 뻔했네. 위협. 그냥 트릭룸 사용합니다. 아이언헤드, 아 제발 사랑합니다. 당신을 사랑해왔습니다. 진짜로요. 예, 좋구요. 네네. 이 정도 HP면 기습 버티겠네요. 예, 뭐 저희 메가 입시트가 아니기 때문에 매지컬 플레임 하겠습니다. 예, 기습. 네, 버티고요. 이제 당신은 메가 입시트가 아닙니다. 네, 마음이 아파요, 정말로. 저게 메가 입시트면은 나 지금 트릭룸 에이스로 사용했을 텐데. 역시 기압에 뛰었구만. 여기서 제가 지금 거대코뿌리로 교체해서 기습 풀리거나 혹은 아이언헤드 들어오더라도 약점보험 기점으로 삼을 수 있거든요? 근데 브리무 맡겨서 의미가 없어가지고 지금 뭐 이상한 기술 쓸 수도 있으니까 그냥 버립시다. 예. 예, 사이코키네시스. 역시 기습 안 쓰네요. 따라큐라. 사이코키네시스 합시다. 여기서 칼춤 추고 커트로토무, 나머지 한 마리가 커트로토무 이러면 곤란할라나? 근데 그러면은 너무 리자몽 알기를 우습게 한 거니까 갸라 아닐까? 나머지 한 마리? 리자몽 좀 힘드니까. 칼춤 잘하네요. 예, 바로 태클 치거나 야습 쳐주면은 감사한 일인데 굉장히. 브리무음 버리고요. 이러면 야습일 거예요 여기선. 예.
거대 코뿌리를 내서 다이스틸을 사용해가지고 공격과 방어를 동시에 올릴게요. 네, 그래서 다이맥스를 해가지고 다이스틸을 사용할게요. 상대방 다이맥스 안 하네요. 치근거리기. 오, 다행이다. 안 내려와가지고. 예. 급수 안 맞아서 다행이고요. 첫 번째 다행은 급수 안 맞아서, 두 번째 다행은 네, 공격 안 떨어져가지고, 네, 다행입니다. 아까 상대방 7인가? 만나서 이겼거든요. 무조건 이긴 건데 따닥기 치근거리기에 공격 하락해서 졌어. 아, 개빡쳤습니다. 빗나갈 확률까지 있는 기술인데. 네네. 아, 그거 이겼으면은 지금 거의 한 13위 그 정도 될 텐데. 예, 이건 지금 거대 꽃뿌리가 무려 물에 4배 데미지를 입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갸라도스가 여기서 무려 4배로 자속 공격 다이스트림을 사용하거든요. 근데 거대 꽃뿌리는 미친 포켓몬이라서, 그리고 저건 지금 파란 캐터피라서, 네, 버틸 겁니다. 보십시오. 근데 이거 난 당연히 죽을 줄 알았거든요, 내가 갸라도스 쓸 때. 근데 상대 거대 꽃뿌리가 버티더라고요. 그래서 어이가 없었는데 보세요, 여러분들. 네, 다이스트림. 네, 버티고요. 좀 잘 버텼다. <laughs> 제가 좀 생각보다 좀 잘 버티다. 난 빨핀 될 줄 알았는데요. 예. 약점보험 터집니다. 예, 그리고 다이록 한 방. <laughs> 예, 뭐 그런 거죠, 여러분들. 뭐 괜히 파란 캐터피, 파란 캐터피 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아, 왜 내 급수는 이렇게 쓸데없을 때만 뜨냐. 좋을 때 써라, 좀. 예, 대전 감사했습니다. 예, 상대방 시루루님 대전 잘 부탁드립니다. 요즘 저 가로막구리랑 저 뭐야 인텔리레온이 좋다는 평이 많은데 두 마리 다 있네요. 상대방 파티 전체적으로 아주 강하고 현재 메타에 적합한 6마리 넣은 것 같아요. 보완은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뭐 일단은 브리무음이 선봉으로 나가서 트릭룸 깔고 거대코뿌리 전개를 하되, 상대방 저 징그럽고 역겨운 암흑가오 대비를 해야 되니까 갸라도스 대신 리자몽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로토무 있으면 이거 좋았겠다. 이거 로토무 있으면 쉬울 텐데. 이기기가. 지금 제가 로토무에서 리자몽을 바꿨어요, 파티를. 곧 다시 로토무 될 것 같긴 해요. 아무튼 대전 잘 부탁드립니다. 가로막구리라. 트릭룸 깔아요. 여기서 암흑가오 나오는 거 엄청 무섭긴 한데요. 그 경우에는 룸 턴을 끈 다음에 리자몽이 배북을 하자고. 가로막길이 쟤는 화염구슬로 주로 써가지고 돌격조끼가 아니라 매지컬 샤인에 죽어요. 기술 못 배우니까 룸 깔고 매지컬 샤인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트릭룸을 여기서 깔죠. 오, 블로킹을 간 한번 보고 싶었나봐요. 예, 아주 좋습니다. 이러면 무상으로 트릭룸 깔았네요. 예. 여기선 이제 매지컬 샤인으로 바로 잡아내죠. 저 뭐야 가로막구리를. 예, 한방 좋구요. 브리무음 왜 문포스를 못 배우는 거야 이거? 그래서 문포스만 배워도 좋겠다. 좀 더 좋은 거는 <laughs> 체력이랑 공격이랑 뒤바뀌는 건데 종족값이 문포스만 배워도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여기서 따라키면 없나 보네요 암흑가오가. 얘 바로 거대코뿌리로 빼겠습니다. 지금 브리무음 기아베띠가 이제 생생하게 살아있어요. 칼춤 추면은 다이맥스하고 다이스틸 하면 되니까 지금 트릭룸이 꽤 남아있어가지고 제가 먼저 한번 다이스틸 할 수 있어요. 칼춤 추네. 다 칼춤 추네. 브리무음 앞에서. 예, 이게 다 브리무음이 문포스를 못 배워서 그렇습니다. 아무튼 다이맥스하고 다이스틸 하겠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이제 트릭룸이 두 턴이나 남아가지고 다이월 치더라도 결국 한 번은 제가 다이스틸을 치고 방어를 올릴 수 있어요. 예, 2연 다이월 그거는 변태입니다. 할 리가 없어요. 그리고 애초에 상대방도 후속 포켓몬으로도 잡을 수 있는 거니까 거대코뿌리.
상대방도 다이스틸 아니, 다이맥스 하네요. 다이월 하나 봐요, 이러 역시. 응? 뭐지, 왜 안 하지? 다이월을? 아니, 뭐, 아니, 근데 지금 안 하고 이 다음에 할 수도 있는 거지. 예. 이번 턴은 공격 한번 하고, 그리고 그 다음 턴에 다이월. 이렇게 해서 트릭룸 턴을 끌 수 있는 거죠. 예. 다이할로우. 조산법사죠. 먼저 하고 나중에 두 번째 공격 하나. 예, 먼저 공격하고 두 번째 다이월 하나. 똑같은 거야. 다이스틸 역시 얼마 안 달죠. 이거 보십시오, 여러분들. 다이월 이번에 확실하고, 네네. 다이월 다음에 다이페어리 맞아도 버틸 테니까. 다이월 왜 안 하냐? 민망하잖아. 내가 지금 다이월 한다고 설명했는데 친구야. 존나 민망하잖아요. 왜 안 하지 이거? 감사합니다. 아무튼 압도적 감사. 네네네. 이런 거대코뿌리 HP가 너무 잘 온전됐는데? 방어도 1랭크 올랐고. 예, 뭐든 상관없겠다 야. <laughs> 님피하면은 뭐, 예. 만약에 다이월 했다고 하더라도, 예, 그냥 끝이에요. 남아있는 포켓몬 막을 수가 없어요. 다이록. 예, 대전 감사했습니다.